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루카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이죠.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아, 구월, 시월에 많이 강의하고 있는 이 루카복음, 음, 천국을 향하는 순례자가 만난 예수, 루카복음에서 특별히 이 이 부에 해당되는 거죠. 일 부가 일 장 일 절에서 구 장 오십 절까지가 음, 예수님의 길, 즉 믿음의 길에서 지상에서 만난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가 아, 만났고요. 이 부는 음, 예루살렘에 가는 길에서 루카복음 구 장 오십일 절에서 특별히 음, 십삼 장 이십일 절까지가 사명입니다. 우리 제자들에게 주신 사명인데 오늘도 거기에 해당되는 거죠. 어, 루카복음 십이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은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도 동시에 음, 우리에게 정체성에 대한 말씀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어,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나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하지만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는 자는 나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모른다고 할 것이다. 뭐 빠다제도 아니고요. 이런 부분에서는 안다는 것과 모른다는 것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아들을 거슬러 말하는 자는 모두 용서를 받는다. 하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음, 성령을 모독한다는 말은 성령을 반대한다는 거죠. 또 물론 사람의 아들 예수님을 반대한 사람들도 있었죠. 근데 예수님을 반대한 사람은 모두 용서받을 거래요. 물론 베드로도 예수님을 반대했잖아요. 세 번 물어보는 그 질문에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그때 닭이 울었잖아요. 하지만 성령을 모독한다는 말을 하는 자는, 성령을 반대하는 말을 하는 사람은 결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예수를 반대하는 부분들이 공관복음의 주류를 이뤘고 단계들이 있죠. 음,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하느님은 항상 용서하시고 사람은 가끔 용서하고요. 자연은 결코 용서하지 않는다. 그런 것처럼 음, 예수님께서는 늘 용서하시죠. 우리 사람들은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가끔 용서하시지만 가끔 우리가 또 그렇게 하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할 때는 결코 용서가 없다는 말씀으로도 이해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서 너희는 회당이나 관청이나 관아에 끌려갈 때 어떻게 답변할까? 무엇으로 답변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여기서 걱정하지 말아라고 하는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과 일맥상통한데, 바로 얼마 전에 있었던 마르다와 마리아의 이야기에서 마르다가 염려하는 거, 걱정하는 것을 또 어, 이야기하는 것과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모든 면들은요, 지도자들이 성령을 거역할 때 나오는 그러한 모습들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너희가 해야 할 말을 성령께서 그때 알려주실 것이다. 바로 지도자들은요, 어, 성령께 의탁하고 성령의 말씀을 경청함으로써 내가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어, 예언의 어떤 그 표상, 예언자의 이미지, 바로 이것은 그 사람이 이제 인간이 말을 할 때, 언사를 표현할 때는 분명히 성령에 의해서 가르쳐준 그 말씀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성령을 모독한다고 한다는 것은 무슨 변호를 할 것인가 하고 직접 관련이 있어요. 오늘 말씀하잖아요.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한다. 그러면서 동시에 관청에 관아에 끌려갔을 때 어떻게 답변할까? 무엇으로 답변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말라는, 어떻게 변호를 말할까? 서로 관련이 돼요. 성령을 모독하는 것과 어떻게 변호를 말해야 할까? 이 관련이 있다는 거죠. 결국에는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다는 것은 성령을 모독하지 않는 것이 바로 하느님의 뜻에 의해서 우리가 성령께 의탁을 하고 성령께서 가르쳐 주신다는 말씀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어, 예언자들과 사도들을 반대하는 사람은요, 성령을 모독하는, 그렇게 모독하고 반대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오늘 바리사이들도 성령을 반대하는 것이죠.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알아듣는 그런 차원에서는 사람의 아들, 즉 예수님에 대한 말은 용서받을 수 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반대한 말은 용서받을 수 있지만 성령에 대한 것은 그렇지 않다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이 부분이 식별력인데 바로 어, 복음서에서 예언자로서 예수님에 대한 거부, 예수님을 반대하는 것, 이거는 사도행전에서 계속해서 어, 예수님의 이런 그 사람들, 예언자들, 예수님의 후계자들에 의해서 선포함으로써 늘 회심될 수 있죠. 근본적으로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을 반대했다가 아니면 예수님의 생각을 따르지 않다가 받아들이는 걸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예, 사람의 아들을 반대하는 것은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은 회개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성령을 모독한다고 하는 것, 성령 안에서 그 예수의 제자들, 그 말씀드렸던 그런 그 후계자들의 선포에 대한 거부는 이거는 백성의 마지막 단계에서 배척하는 걸 얘기합니다. 예수님께 대해서는 우리는 정말 회개함으로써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이죠. 하지만 예, 이 복음 선포자들이 예수님의 이 후계자들이 예언자들이 한 선포를 반대한다고 하는 것은 예언자들은 성령에 의해서 말씀을 하기 때문에 그것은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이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상당히 이 부분을 생각해야 되겠죠. 바로 어, 나를 모른다고 하는 자, 나를 모른다고 하는 자, 여기 베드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는 자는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하고 우리가 기억하는데, 음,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은 대죄이죠. 하지만 또한 역으로 모든 죄, 즉 모든 큰 죄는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겁니다. 어떤 지향이 없다 하더라도, 예수님을 거부할 그런 지향이 없다 하더라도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모든 것은 역시 또한 내 자신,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그 사람, 내 자신을 거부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마음속에 있는 하느님의 모상을 손상하고 파괴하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아닌 나의 정체성을 거부하고 우리의 것을 얼마나 깊게 우리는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예, 수많은 교부들은 이런 죄의 원리와 그 죄의 효과가 인격성을 파괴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날 우리나라가 정말 오이시디 국가에서 자살률도 정말 최고를 달리고 있고 사건 사고도 참 많고 하죠. 이것은 결국에는 음, 자기의 정체성을 거부하는 것이지 않겠는가. 하지만 오직 그리스도 홀로 그분만이 혼탁한 이 세상을 평화롭게 할 수 있으니 우리 모두 음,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부정하지 않고 고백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특별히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